순창에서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는 창림문화누리마을에 다녀왔습니다. 이 마을은 걷다 보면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공간들이 모여 순창의 오늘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들른 곳은 창림국수입니다. 이곳의 대표 메뉴는 고기국수와 비빔국수. 고기국수는 사골 육수를 사용해 추운 겨울날 몸속까지 천천히 데워주는 맛이었습니다. 위에 올려진 수육을 함께 곁들이며 국수 한 그릇이 아니라 한 끼의 위로가 됩니다. 비빔국수는 소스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자극적이지 않으면서도 끝까지 맛의 중심을 잃지 않는 균형감이 좋았습니다. 여기에 갈비만두까지 더하면 이 공간의 매력을 제대로 즐겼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는 카페 창림이 있습니다. 한옥과 한방 콘셉트가 어우러진 공간으로 잠시 발걸음을 멈추기 좋은 곳이었습니다. 이날은 생강차와 오미자차를 마셨는데 몸이 먼저 반응하는 차분한 맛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방문한 곳은 은희공방 자수놀이터입니다. 자수라는 작업이 이렇게 따뜻할 수 있구나 다시 느끼게 되는 곳이었습니다. 체험 공간을 넘어 다시 한번 배우고 싶다는 마음이 드는 공방이었습니다. 공방 옆으로는 토닥토닥 발효공방과 길거리 책방이 나란히 이어집니다. 발효의 시간과 책의 시간이 같은 공간에서 흐르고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들른 곳은 창림 크레파스입니다. 크레파스 아트카페라는 이름처럼 커피를 마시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독특한 공간이었습니다. 누군가는 그림을 그리고 누군가는 그 옆에서 조용히 쉬어갑니다. 이곳은 작은 쉼표 같은 공간이었습니다. 창림문화누리마을은 무엇을 꼭 해야 하는 곳이라기보다 천천히 있어도 되는 곳이었습니다. 순창의 문화는 이렇게 사람의 손과 시간으로 조금씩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